부사 중에서 범위, 상태 부사와 관련된 내용 살펴볼게요. 유형 파악해 보겠습니다. 부사 중에서 상태 부사 혹은 범위 부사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부사는 다 주어와 동사 사이 맞아요. 부사어 자리에 넣는 건데 이 부사어 자리에는 부사 말고도 조동사나 개사구 같은 친구들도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다 부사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부사어의 순서는 보조개, 부조개 이렇게 외우는 거죠. 자, 요거에 일단 기본적으로 요걸 딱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가능해요. 근데 예외가 늘 있잖아요. 대표적인 예외 상태의 부사가요. 互相이란 친구예요. 이 친구는 서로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얘는 동사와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서로 돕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친구는 요 부조개의 순서를 따르지 않고 동사와 굉장히 밀접하게 활용이 됩니다. 이런 예외들이 우리가 늘 헷갈리는 거니까요. 예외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범위를 나타내는 부사들은요. 강조하는 내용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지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문제, 순서를 배치하는 문제를 풀 때는 의미의 변화를 우리 보고 유추하라고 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강조하는 것에 따라서 이 위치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볼까요? 네. 자, 그러면 볼게요. 단어들 쭉 있는데요. 너무나 익숙하고 우리가 기초 때부터 많이 봤던 단어 하나가 보이는데요. 뭔데요? 是 입니다, 이다라는 동사죠. 그죠? 그러면 동사를 일단 찾았고 앞에 오는 주어, 뒤에 오는 목적어를 결정하면 되겠다. 그죠? 자, 뒤에 봤더니 都라는 친구가 등장했는데요. 모두라는 뜻을 가진 맞아요. 범위 부사예요. 근데 선생님, 범위 부사인지 빈도 부사인지 제가 막 그 이름까지 외워야 되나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긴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어떤 게 우선순위로 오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순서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었죠. 부사가 여러 개 나오기도 하니까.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렇게 범위별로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어렵다면 일단 얘네들은 부사다. 주어와 동사 사이다. 요 정도까지만이라도 봐주시면 좋아요. 이해되셨죠? 자, 부사니까 동사의 앞, 주어와 동사 사이 여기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맞아요. 우회라는 명사, 오해라는 단어가 등장했고요. 그리고 뒤에 이치에, 일체, 모든 것이라는 명사도 등장했는데요. 두 개 중에 하나가 주어, 또 하나가 목적어가 되겠죠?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오해가 일체다 이건가? 아니면 일체, 모든 것이 오해다. 맞아요. 모든 것이 오해다가 맞겠죠. 이 친구가 주어, 이 친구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연결하면 여러분 이렇게 되겠어요. 주어, 一切, 모든 것이 하고 동사 是 앞에다가 부사 붙여줘야 되죠. 都是 다입니다 하고 나서요. 个는 양사였는데 여기 고맙게 是 뒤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명사를 연결해줬어요. 양사 뒤에는 늘 명사가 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회, 오해다 이렇게 연결을 해줬는데요. 선생님, 제가 해석으로 이렇게 풀기도 했지만 사실 더 다른 꿀팁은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이 都라는 친구는 여러분 범위를 나타내는 단어인데 모두 있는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하는 단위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一切 같은 단어랑 세트로 정말 많이 씁니다. 뭔가 모든 것을 이렇게 의미하는 단어들이 있죠. 그런 것들과 세트로 많이 써요. 그래서 앞에 一切가 온다는 걸 우리가 이렇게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게요. 都가 붙었으니까 당연히 이 모두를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 단어가 주어에 오겠구나. 이렇게 그죠? 올 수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주어를 적어줬어요. 해석을 해보셔도 좋고 지금처럼 一切는 都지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범위, 특히 都 같은 친구는요. 어디에 쓰냐에 따라서 강조하는 의미가 달라지기도 했어요. 이 친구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걸 기억해 주면서 여러분들 각각의 부사들을 암기해 주세요.